자, 오늘은 포켓몬 금단의 비기를 전수하기 위한 방송입니다. 이거 이미 사실 아시는 분들 다 쓰고 계실 거예요. 자, 쇼다운이라는 사이트인데, 자, 구글에다가 포켓몬 쇼다운 칩니다. 그러면 여기 나와요. 배틀 시뮬레이터라고 소개가 돼 있죠. 접속을 해보면 이렇게 떠요. 네, 이게 이제 말하자면 어떤 거냐면 웹 기반으로 포켓몬 배틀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사이트예요. 보통은 이제 여기서 뭐 배틀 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 랭크 배틀을 이제 메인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새로운 좀 팀 같은 것들, 좀 실험적인 조합이라든지 이걸 이대로 써도 되나? 정말 괜찮은 건가? 이런 걸 여기서 테스트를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그렇게 쓰고 계시죠. 이게 사실 포켓몬 측에다가 공식적으로 라이센스를 취득한 그런 사이트가 아닙니다. 그래서 국내외 커뮤니티나 이런 걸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뭐 반감을 가지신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. 요즘은 좀 이게 개방적으로 허용적인 분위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분이 이제 울프글릭이라고 좀 이제 유명한 그 포켓몬 랭크 배틀 유튜버죠. 이분도 지금 보시면은 그 쇼다운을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분도 기본적으로 스위치로 랭크 배틀 돌리는 거를 메인 컨텐츠로 하시는데 이제 팀 짤 때는 쇼다운의 힘을 빌리는 거죠. 이렇게. 왜냐면 이거 샘플 돌리기가 지금 보면은 뭐 이렇게 체력 148 주고 이런 식으로 뭐야, 무슨 샘플이야 이건? 알롤 텅구리가 뭐지? 룸에서 쓰는 게 아니네? 뭐 <laughs> 아니 이분 뭘 원하신? <laughs> 나 이거 봐야겠어, 이 영상. 그러면 쇼다운의 기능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무엇보다도 번거로운 과정을 거치지 않고 포켓몬 샘플과 파티를 구성할 수 있다는 점. 그러니까 우리가 알을 까고 키울 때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잖아요. 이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알 까고 키워도 나중에 막상 배틀을 돌려봤는데 성과를 못 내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 들 수도 있는데, 이제 쇼다운은 그렇게 먼저 알 까기 전에 이 포켓몬을 내가 키웠을 때 과연 잘 쓸 수 있을까 먼저 테스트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용하고요. 다음으로 리플레이랑 파티를 공유하는 기능이 굉장히 강력합니다. 한번 쇼다운으로 배틀을 끝내고 나면 이 리플레이를 링크 형태로 제공을 해줘요. 그래서 그걸 다른 사람들이라든지 또는 뭐 자기가 블로그, 포켓몬 블로그 같은 거 운영하고 있다면 리플레이 주소만 이렇게 올려도 그냥 인터넷 접속만 가능하다면 누구나 그 리플레이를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포켓페이스트라는 연동 사이트를 활용하면 파티를 통째로 공유하는 것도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만든 파티를 다른 사람에게 공유해주거나 다른 사람이 공유해준 파티를 간단하게 쇼다운에 불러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쇼다운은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인터넷에 접속만 하면 어디서나 모바일에서든 PC에서든 접속이 가능하고 파티를 구성하거나 배틀을 simulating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버스 타고 가면서 또는 밥 먹으면서 또는 자기 전에 머리맡에서 언제나 어디서나 포켓몬을 해볼 수 있다는 것, 그것이 쇼다운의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분량 조절에 약간 실패하는 바람에 자, 다음 화 쇼다운 사용법 샘플 관리에서 이어서 구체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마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오트밀이었습니다. <laughs> 아니 왜 처음 봐요? 말도 안 되는. 아, 큰일 났어. 아, 사람들이 나를 손절하기 시작했어.